어떤 절차를 거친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실이면 탄핵 사유까지 될 수 있다 이런 말까지 나오는데 혹시 원장님 입장이 있으신가요?
네, 그런 부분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법부도 좀 돌아볼 부분이 있다. 이런 반성적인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우리 과연 우리 사법의 모든 재판이 이제 신속, 공정, 우리 형평성에 문제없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일부라도 국민들이 좀 불편해하고 또 이제 신뢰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사법부가 조금 더 반성하고 조금 더 노력해야 되지 않느냐.
서부지법 폭도들은 반성했다는 이유로 감형되고 있고요. 그리고 풀려나고 있습니다.
방금 처음에 보셨던 녹색 점퍼남 1심에서 징역 3년 6개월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2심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반성문 썼다고 징역 3년으로 줄어들고요.
예.
뒤에 보셨던 내부에서 막 다 때려부신 검은 복면 쓴 사람 1심 징역 3년 6개월, 2심에서는 징역 2년 10개월로 줄어듭니다.
네. 지금 혁명가 행세를 하고 다닙니다.
세계 3대 혁명의 마지막은 서부혁명입니다.
성경에서도 하나님이 악과 싸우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없으니까 제가 집행유예로 나오지 않았겠습니까?